꿀벌단 귀엽다. 근데 과메기단도 좋은 것 같아. <laughs> 이제 적응했어.
구독.
<laughs> 아, 이미 나무위키에 과메기단으로 올라왔어요? 여러분 이제 큰일 났다. 이제 과메기단이다.
사장님께서 주문 안대로 먹으라고 하십니다.
나 근데 팬카페 이름 허니하이브로 정하고 허니비라고 했는데 괄호치고 과메기단이라고 써야겠네.
오늘을 과메기단 창단 기념일로 선포하노라.
<laughs> 그래, 창단기념일로 선포하자. 그래, 선포하자. 그래, 어쩔 수 없다. 어, 뭐, 아, 꿀과메기단 아니었나요? 맞아요,
어둠 속에 나오는
추성 쭈로스
맞아요, 맞아요.
게임 컨텐츠.
과메기단이에요. 영원하라.
영원하라. 하고 싶은 거 다 해. 다 해, 다 해, 다 해.
누구나 그럴듯한.
허니츄러스 꿀과메기 꿀과메기 굴과메기 넷.
아, 굴과메기까지 나왔구나, 이제. 그래, 그래.
일월 십일일 추러스 세 개. 과메기단 창설.
어, 오늘 일일일이네? 오! 플러스 세 개. 신기하다. 오늘 일월 십일일이었어.
하고 싶은 거 다 할 테니깐.
일일일. 그래, 그러면은 일월 십일일은 과메기단 창설일 해. 몰라, 나는. 그냥 그렇게 해.
저희는 과메기단도 꿀과메기단도 굴과메기단도 될 수 있습니다.
아, 진짜요? 뭐든 할 수 있어요? 그래요.
근데 저 꿀과메기 그림은 어떻게 구하셨나요?
<laughs>
키키키윽 잘 어울리네요.
아, 그림을 구한 게 아니라 그 팬아트로 보내주셨는데 과메기를 그려주신 거예요. <laughs>
와, 근데 과메기면 우리 팬 캐릭터는 어떻게 그려지는 걸까요?
나랑 지금 같이 눈 깜빡거리고 있는 허니비를 치우고 허니비가 생선이로 바뀌는 건가? 아, 허니비 위에다가 과메기를 얹자고? 아, 등 위에다가 태울까? 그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허니비에 꼬리 달고 생선이라 우기죠.
아, 그래, 뭐 우기, 우기지 뭐. 과메기단 진짜 할 거야? 하지 마 라고 했는데도 과메기단 하겠다고 다들 그렇게 얘기하셨으니까 그러면은 음, 그냥 아무거나 올려놓고 과메기라고 하자.
설 지나고 과메기 약속 잡혔는데 꿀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.
아, 입에다가 과메기 물리는 것도 괜찮다. 근데 과메기까지 올리면 머리가 너무 무거워질 것 같아. 허니비는 살려야지.
사실 허니비의 노란 부분은 꿀이고 검은 부분이 과메기가 아니었을까?
막 말한다 진짜. <laughs> 검은 부분이 과메기래. 아유. 아니 근데 당신들 과메기 많이 먹어요? 제사 때 먹는다고? <laughs> 다들 과메기 먹지도 않으면서 과메기 하고 싶어해.
나도 과메기인가? 나도 과메기인가?
그래, 우리가 그렇다면 그런 거지 뭐. 그래, 그렇게 하자. 그러면 과메기 할 사람 과메기 하고 허니비 할 사람 허니비 하자.
도구 과메기 캐릭터 새로 만들어주실 금손 과메기 안 계십니까?